이건 나도 안 보여.
우리 너 아.
노트를 읽어봐. 파일 방사선실 비사항 중요. 다음 지역은 완전 방사능입니다.
다 보고
들어가려면 보호복이 필요합니다. 근원 방사선 실의 일부 품목이 오염되었습니다. 가이거 계수기를 들어가면 죽는다 이거지?
<coughs> 그런 거 같은데. 비켜봐.
들어가봐.
일단 여기는 아니란 얘기네.
뭐를 가지고 일로 와야 되나봐.
존내 달려. 여느 타 게임처럼 앉아있으면 빨리 차지 않을까?
똑같은 듯.
앉아봐. 잠시만, 당신 앉아봐. 엉덩이가 왜 사각형이야? 일단 내가 먼저 가볼게. 내가 먼저.
너 뭐 보이냐?
아니, 왜 이렇게 넓냐? 아, 여기 아니구나. 씨발.
씨발. 아으!
내 앞에서 죽었어. 내 앞에서 죽었어. 있어.
내가 5분 18초 안에 심장 박동 luminous door를 찾은 다음에 뭘 해야 된대. 야야야, 이거 5분 동안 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앞에 문이 생겼는데 씨발. 뭐야? 지금 넌 뒤졌다 씨. 제가 방금 들었거든요, 나올 때. 루루카카.
라따뚜이다.
나도 구경할래. 아! 미안해, 미안해.
20초만 세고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나가자.
그래.
20, 19, 8.
가보자. 내가 오른쪽 먼저 용기 있게 가볼게. 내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 막다른 길이었잖아.
오른쪽에도 길이 있긴 하고. 막다른 길.
길이 어딨어? 괴물을 3마리씩 풀어놓는 게 어딨어? 어? 일로 안 가보지 않았어?
여기 길이 있었나?
여기 열려있어.
저 코프레.
코르페스 about Miss World and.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나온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나 구경할래, 나오는 거.
오, 여기 철사가 있어?
아, 제가 그건가? 그래서 휘파람이 있는 건가? 제 소리만 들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시야에 들어가 볼게. 씨!
<laughs>
말레네 G. 챗 존슨 <laughs> 나단 엘렌. 아!
아, 럴커 있어서 도망 나왔는데. 아니, 라따뚜이 뭐 할 수가 없냐?
씨발 새끼. 씨발 새끼, 씨발 새끼. 맨날 먹는 거 마냥 존나 쳐먹는 거 아니야? 어? 미안해. 아, 철산 줄 알았잖아. 존나 놀랬네. 온다.
너 철사잖아!
나왔다, 나왔다. 그냥 여기 있으면 가던데? 이렇게 숨어있으면. 코드가 왜 이따구로 돼 있냐? 개구리 눈깔로 돼 있는데? 일로 가는 척 하면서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가면서 이쪽으로 가면서 <laughs> 이쪽으로 가면서. 아! 조나단, 조나단 조나단 갈린다.
조나단! 아까 걔네 그 사람들인가봐. 갈린도의 손가락. <gasps> 갈린도 손가락!
어, 귀.
델가도의 귀.
발, 말콤의 발, 말콤의 발.
를 돌려주러 갈까 우리?
그래 볼까? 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오! 말콤 피셔. 이 사람이야.
바로 어떻게 가? 아, 여기다가 손가락이지, 손이 아니라.
손가락. 아주 이상한 생명체가 뒷방의 도서관에서 나오는 것이 목격되었는데 그것의 생리학적 특징은 휴머노이드인 개를 닮았어. 그것은 매우 공격적이고 위협하지만 소음 때문에 짜증이 나고 직접적인 눈을 마주치는 것에 대해 겁을 먹는 것으로 해서 얼굴을 마주보고 보면 똑똑해지세요.
아,
씨발, 너 자꾸 사라질래?
나가면 돼.
너 어딨냐?
나 여기.
여기가 어디야? 어디?
그래 여기.
여기?
<gasps> 씨발!
나 이 방에서 못 나가. 오 씨, 깜짝이야. 아이 개새끼야. 내가 올린 게 이거야.
내가 올린 건 여기, 이쪽에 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
안쪽에 보면 내가 죽은 게 있는데 얘네들이 안 올라가더라고.
노란색인데?
그러니까 interact 표시 뜨는데, 아니 나는 지금 죽어 있다니까 병신아.
해봐. 자자. 하나, 둘, 셋. 이거는 그냥 아무 색이 없고. 이거 내려.
내 라이트 보이니? 응.
럴거 어디 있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씨발! 노란색 올려볼게.
지금 두 번째 올라옴.
초록색 올려볼게.
아무것도 없.
빨간색 올렸어.
1번 올라옴.
자, 파란색 안 올라가죠? 뭐 <laughs>
아, 이제 거기 들어가는 거야?
얘가 여기서 죽은 이유가 있을 텐데 분명히.
얘네 배고파서 죽은 거 아니야?
배고파서 죽었으면 야추를 잡고 있진 않았을.
<gasps> 그건가 봐. 그거 들었어? 그 뉴스 알아? 중국의 어떤 10대 소년이 학교에서 갑자기 불화를 움켜쥐고 쓰러졌다는 거야. 왜 그런가 확인해 봤더니 그게 그 골반뼈 안쪽으로 쏙 들어가 버려가지고 엄청난 들어가 버려가지고 안에서 터진 게 아닐까? 어어어. 저 곰돌이 인형이 그게 막 있어. 지금 잠깐 낮아졌어. 그냥 곰돌이 인형인데? 와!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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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로 가?
아!
여기에 뭔가 높아져. 신문지.
신문지에 뿌려볼게 한번.
여기도 높아. 근데 그게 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데?
몰라? 잠시 뭐 낮아진다 하지 않았나?
아, 모든 오브젝트에 써야 되는 건가? 3분 안에?
다 깨끗해진 걸로 확인돼서 저기 열리는 거야? 베이비 베이비. 다 해봐, 다 해봐. 방역 나왔습니다.
제 신제품 <laughs> 디퓨저 신제품인데요. 오, 낮아졌어. 열. 어떤 밀실 지역을 정처 없이 떠도는 생물이 있는데 그것은 고기를 먹을 가까운 그것은 다른 생물들과 구별되는데 왜냐하면 그것은 그것의 희생자들의 가죽을 벗기고 최근에 만약 당신이 다쳤다면 당신은 빨리 낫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거 누르고 있어봐. 나 갔다 올게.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몇 대 사나 김근육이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사람이야? 존나 불쌍.
아까 걔가 내려왔을 때 그거 먹고 있어.
아이고, 낙하구나. 알았어.
어머.
씨발! 이쪽으로 갈 건데. 그리고 남자 화장실 문 열어. 근데 왜 남자야? 왜 여성 쫓아온다. 이번 거 진짜다. 진짜 쫓아올 것 같아. 문 갑자기 맞네, 맞네, 맞네. 씨발, 맞네, 맞네.
오, 씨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에, 병신.
와, 미친.
야, 이거 나와.
간다. 올라가자.
뭐냐 이거.
헐, 이거 그거잖아. 그 짤, 백룸 짤.
엘리베이터다, 엘리베이터다.
노트 뒤에 노트. 9862.
빠빠빠빠.
986.
빨리 닫아, 빨리 닫아.
하.
탈출.
또.